안녕하세요, 시훈이에요. 오늘은 얼음컵에다가 사이다를 먹어볼 거예요.
이렇게 와.
먹을 거야. 이렇게 열어서 얼음컵에다가 투하. 빨대 똑 해가지고 똑 해가지고 똑. 나머지는 따따다따따. 이천십일 년 보라.
이봐.
아,
약관 및 정책, 어?
뭔 정책?
뭐 한 개 위반했네.
뭐를?
모르지 나도.
아니 내가 위반을 뭐 했는데? 뭔 위반?
구월 삼십일 날 했네.
구월 삼십일? 그때가 언제야?
구월 삼십일 날은 뭐했어?
몰라.
이렇게 얼굴 허여있다가 올리니까 귀신인 줄 알고 하지 마라 그랬잖아.
<laughs> 아니 그게 왜 커뮤니티 위반이야?
모르지?
그게 뭐야?
몰라. 그래가 스트리밍 안 된대. 스트리밍 하지 마. 그냥 녹화해.
그 뭐야, 스트리트 위반이야?
응?
에? 이거 우리 막내 태권도 갔다 와서 바로 찍은 건데.
누가 막내인데?
내가 까먹고 있던 거거든.
주아한테나 잘해라.
<laughs> 아니 주아한테 잘하고 있어.
어? 곰인형 들고 막내라 가지 말고.
<laughs>
집에 동생들 세비랬구만은. 동생 하나 만들어줘 또? 만들어줘? 엄마 손 잡아뿐다.
아 진짜.
내가 자꾸 그럼 남동생으로 하나 더 만들어뿐다.
<coughs>
응? 동생 필요하다 그거 주호 만들어줘. 주호 남자 말고 여자 만들어 그거 주아 만들어줘.
나 남자 만들어달라고 한 적 없어.
동생 만들어달라 그랬잖아.
그래, 남자가 그래 <laughs> 만들어달라고 그런 적 없잖아.
그러니까 동생이라고 만들었는데 남자였잖아. 그래서 여자 동생 했잖아. 그래서 또 하나 만들어줬잖아.
그렇다고 진짜 만들어.
응? 니 해달라 해서 다 해줬잖아.
방금 뭐 한 개 들어봤어, 딱딱한 거.
그래. 흘리지 마라.
그럼 한 번 더. 아니.
엄마는 요즘 뭐 올리나 볼까?
그래, 엄마 것도 보자. 자, 줄여놓자. 그거밖에 안 울렸다고?
어? 줄 청소 안 해?
응. 아니, 팬티 있는 거를?
그런 것도 먹었어?
어.
야, 이 정도면 엄마 유튜브 아니라 주은 튜브 아니야?
엄마 얼굴이 나와야지 우리 얼굴밖에 안 나와.
엄마랑 합방한 거야?
추억의 신발 던지기. 키우키우. 그렇다니. 어디야? 엄마?
엄마 그때 혼자 자전거 타러 갔었다.
어때요? 어디가 핸드폰 두고?
그러니까 엄마 또 어디서 이상한 거 보고 배웠다.
어디가 핸드폰 들고?
그걸 잘라야지. <laughs> 이 아줌마야.
어디가 핸드폰 두고 갖고 가. 위험하게 진짜.
어디야?
집에.
뭐 타고 가는 거야?
아, 여기 우리 이천에.
비행기 타고 가?
응.
아빠 봐봐. 나랑 똑같은 옷.
응. 와, 저러고도 있었어?
어, 저런 거 봤어. 화장실 가고 싶네. 잠깐만요. 팝콘도 있네? 화장실 갔다 올게.
아, 어제 이거 봤나?
어.
<laughs>
이거? 팝콘. 엄마 이들. 누구야?
몰라.
모르겠어. 화장실.
음, 음, 다시 돌아온다.
앉아서 좀 얌전히 물어.
그럼 더 하고 싶으시네? 하하하하하하. 안녕.